제가 한번 절단을 해보겠습니다. 야, 놓으신 다음에 이쪽에 레바를 당겨주시면 와우, 꼭 끝까지 가지 않아도 이렇게 절단이 되었습니다. 여자도 너무 쉽게 할 수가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작년에 저희가 유압도끼를 처음 소개해드렸었는데 진짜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거든요.
아, 네. 네네네.
오늘은 저희 사장님과 함께 직접 나무를 자르면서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에 보이시는 이 장작패기는 티아의 팔 톤 유압도끼인데요.
음.
유압도끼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그럼 사장님, 이제 제가 직접 곰탕집에 가가지고 나무를 구해왔거든요.
아, 아, 예, 예.
네, 이 나무를 이제 조각 내보면서 한번 제품 설명 다시 한번 하도록 할게요. 야외라 가지고 전기가 없거든요. 자, 시동은 걸렸고요.
예. 예, 이제 지금, 예, 모터가 돌아가고 있어요.
스위치를 누르셨고
자, 그럼 이 레버를 한번, 자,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상태는, 어, 토끼 상태예요.
토끼.
이번에는 코끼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진행이 느리죠? 예. 속도가 한 반 정도, 어, 나온다는 걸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하지만 힘은 더 센 거죠.
그렇죠.
사실은 소음도 거의 없는데 지금 이게 발전기 소음이거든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저희들이 일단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어, 사십이 센티미터로 된 기장이에요. 사백이십 밀리미터, 두께는 이백오십.
두께는 딱 이백오십 밀리미터.
예, 예.
네네.
자, 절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네. 우와. <laughs> 오.
자, 국밥집에서 나무를 협찬해 왔기 때문에 일단은 좀 적게 우리가 쪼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그것도 길이 한 번만 재주세요.
예? 예, 사백사십, 이백오십.
사백사십.
자, 이번에는 십자날로 한번 가능한지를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어요. 이렇게 십자날로 했을 때 지름이 삼백칠십, 아, 이거는 이제, 아, 사백.
자, 이 거대나무를 엔진톱으로 좀 깎고 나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오백이십이 넘어서.
밑부분을 시연을 하려니까 기장폭이 너무 길어서 들어가지 않아 가지고 저희들이 톱으로 일부 절단을 하고, 어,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두꺼운 거냐면요. 제 손바닥이
자, 기장은 오백사십,
그럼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만 자르면 되겠네요.
예, 오백삼십. 자, 일단 한번 시연해 볼게요.
제가 한번 절단을 해보겠습니다. 야, 와, 놓으신 다음에 이쪽에 레바를 당겨주시면 와우. 자, 꼭 끝까지 가지 않아도 이렇게 절단이 되었습니다. 여자도 너무 쉽게 할 수가 있어요. 네, 이 티야 유압도끼의 스펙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 티야 제품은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이 파워 어, 팔 톤까지 힘을 어, 낼 수 있는 장작패기입니다.
네. 네.
수평으로. 중량은 칠십팔 킬로그램고, 그리고 폭은 이백오십 밀리미터, 그리고 날 높이는 현재 어, 십육 센티미터.
네. 네.
그리고 이 제품은 또 특이점은 십자날을 사용해서 한 번에 어, 네 동강을 이렇게 낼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십자날 같이 포함인가요?
그렇죠.
길이는 어느 정도 되나요?
오백이십인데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안 가도 이 간격만 오백오십 정도만 절단이 되어 있는 상태면 실질적으로는 어느 정도 들어오게 되면 반 이상만 되면 다 쪼개지게 돼 있어요.
네. 네. 몇 센티미터인가요?
자, 줄자로는 오백삼십으로 나오네요.
오백삼십.
네.
네, 사장님, 그럼 이게 지금 출력이 몇 와트 정도 되는 거예요?
아, 출력은 이천사백 와트예요.
그러면은 이 유압도끼의 사용 방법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예. 일단은 이 기동성 모드는 가동 전류가 있어요.
네.
기동 전류가 있고 가동 전류가 있는데, 항상 기계의 범위의 출력 정격 전류보다는 약간 오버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네. 네.
가동 전류라는 거는 우리가 부하를 걸었을 때 실질적으로 밀어줄 때 전류가 부하가 걸리면 전류가 그만큼 더 많이 이렇게 먹게 돼요. 그게 이제 가동 전류예요.
네.
그리고 일단은 스위치가, 아, 밑에 이 보시면은 이 버튼 스위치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예, 버튼 스위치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이 유압이라는 거는 어, 겨울 같은 데는 에어가 차게 되어 있어요.
네. 네.
에어가 차게 되면은 이 가동이 잘 안 돼요. 그럴 적에는 여기 에어를 빼주는 레버가 있습니다. 이렇게 잠겨져 있는데, 그렇죠.
아, 이게 숨구멍인가요? 네.
이제 이거를 한 두 바퀴 이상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부하를 걸게 되면은 이쪽으로 어, 에어는 빠져나가고 유압은 밀게 돼 있어요.
네.
꼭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은 작동하는데 그만큼 작업하는데 쉬워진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두 번째로는 이제 레버가 토끼가 있고 이 코끼리가 있어요.
네.
자, 토끼가 했을 때는 아무래도 어, 미는 힘이 좀 약하겠죠. 그리고 이 코끼리라는 거는 힘이 좋고,
네. 아, 그럼 코끼리는 힘은 세지만 조금 느리고.
그렇죠.
네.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해보니까 어떠세요?
어, 실제로 해보니까 어, 너무너무 수월하고,
네. 힘이 전혀 들지가 않죠.
아, 그럼요.
네, 사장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수리거든요.
예. 예.
이제 기계가 고장났을 때 이제 수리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 기계는 수리가 어떻게 되는 건지.
어. 일단 뭐 문제가 있으면 저희들한테 어, 통해서 하시면 저희들이 어, 확실한 애프터 서비스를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장님 오늘도 이렇게 나무를 많이 쪼개주셨는데요.
네. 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안녕.
바이바이.